안녕하세요, 여준이에요. 오늘 여원이 왜 없냐고요? 여원이가 바로 자, 오늘은 여, 여원이의 쇼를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여기 문을 열고 문 사이에 올라가서 여원이가 저기까지 갈 거예요. 그러면 자, 여원이 씨가 선수가 나오면 돼요. 선수 나와 주세요! 자, 그럼 자, 문 사이로 올라가기 시작하기 전에 친구들 이거 할 때 만약 이 문을 닫아버리면 절대 안 돼요. 절 엄청 위험한 겁니다.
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.
문을 이거 만약 이렇게 닫아버린다. 그럼 완전 다쳐요. 절대 안 돼요. 그럼 이제 시작할 거예요. 준비 시작!
네. 갑니다. 괜찮.
실패할 수도 있어요. 도전해보세요. 갑니다. 오케이. 오, 실패.
아이고. 다시 처음부터.
기회는 다섯 번 있습니다. 한 번 실패했고요.
타타타타타타.
자,
남전 풀고 읽겠습니다.
자, 여준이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
찍지마.
나.
<laughs> 전혀 못합니다.
유!
바지다.
다시 도전!
자리 몸을 풀어주세요.
다시 도전합니다.
자, 아직 시작이 아닙니다.
선수 나왔습니다.
다 풀었나요, 몸을?
네.
간다, 그럼 시작!
시작. 이거 이거야.
우와.
실패 두 번째 기회 탈락. 자, 여준이의 실력 보여드립니다. 제가 몸을 풀고 나올게요. 갑니다. 어, 뭐야? 어, 어 뭐야? 카메라 저기 있지? 갑니다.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?
이제 선수가 나갑니다. 자, 시, 시작.
갑니다. 시우 시작! 어, 어.
우와.
아이고!
우와,
아!
아니야, 실패야.
성공!
아니, 하지만 다섯 번을 다 해야 됩니다. 아, 그럼 다섯 번 너무 기니까 네 번, 마지막 한 번 할게요. 마지막입니다. 여기서 저
입니다. 두 번 했어요.
기다리는 동안, 기다리는 동안 춤 좀 춰주세요, 여기서.
뜬뜬뜬뜬 아!
선수 왔습니다. 두 번 남았어요. 이번엔 꼭 성공할 거예요.
간다. 다트!
마지막 한 번입니다. 실패하면 춤출 거예요.
맞아요. 실패하면 마지막으로 춤입니다. 춤. 오. 아니, 마지막에
아이,
우와,
달라.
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.
안타깝습니다. 음, 지금 바로 도전, 그럼.
마지막 도전 연습 따윈 없다. 갑니다. 시, 우, 시작! 시작!
우와, 우와,
정상까지 가는 건가요? 어.
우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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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
오, 성공! 자, 성공 기념으로 댄스!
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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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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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
둘이 가까이 모여서 해야 돼.
아.
네, 네, 해.
음. 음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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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
제, 제, 제,
어? 오늘 영상 여기서 끝!
제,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
귀여워.
영상 끝났습니다.